에이아이를 움직일 수 있는 그 인력을 재교육하면서 매장에 적정한 인력을 배치하면서 효율성을 올린다. 어, 최근에 이제 발표 나온 거 보니까요. 전 세계 일 위 기업 사실 월마트는 오프라인 매장을 많이 갖고 이러면서 이커머스가 공략하니까 온라인 매장도 같이 융합하면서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라인, 아니, 올, 이커머스다 보니까 온라인 뭐 매장, 무인 매장을 많이 만들어서 또 시행착오하면서 실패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 많이 실패했죠.
유럽에 가서도 실패하고, 어, 이커머스의 컨셉하고 뭐 오프라인을 안 돼갖고 그냥 다 철수한 데 꽤 있지 않습니까?
아마존고. 맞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관심 갔던 게 월마트는 최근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대세가 되다 보니까 이런 걸 발표했더라고요. 음. 우리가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되더라도 전 세계 뭐 이백십만 명을 고용하는 월마트니까요. 미국 내에서 삼 년 동안에 에이아이가 들어와도 점포의 인력을 재배치하면서 에이아이 대응할 수 있는 응용적인 걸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에이아이나 자동화가 되고 무인화가 되고 파이어 시키는 게 이제 기본 아닙니까? 인력 감소라든가 고용을 축소하면서 이제 비용을 이제 줄이는 거잖아요. 근데 월마트는 목표 전환점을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삼 년 동안에 계속 교육을 하면서 에이아이를 움직일 수 있는 그 인력을 재교육하면서 매장에 적정한 인력을 배치하면서 효율성을 올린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은 오프라인 매장이 아직까지도 고객 지향적이고 우리가 이제 대면 접촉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쪽 시장으로 전 세계 월마트를 좀 가져가고 싶다. 이걸 좀 목표를 지금 선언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뼈를 깎는 노력을 했어요.
노, 노력 많이 했죠.
저도 이제 월마트 오프라인 업체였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좀 그동안에 관심 있게 봤었는데, 이제 월마트의 가장 핵심적인 전략이 보피스라고 Buy Online, Pick Up in Store라고 해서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고객들이 그걸 배달해 주는 게 아니라 매장으로 직접 와서 가져가게 하는 그런 전략을 썼었거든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네.
굉장히 근데 그게 성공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쉽지 않았었어요. 몇 년간 그게 걸쳐가지고 굉장히 힘들게 실패하다가 어, 최근에 한 오, 육 년 전에 그때 성공했던 요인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매장으로 찾아오는 고객들한테 그들이 낼 물류비, 그들이 고객들한테 보낼 물류비, 그거를 그대로 고객들한테 다시 캐시백을 해줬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물류비가 미국은 좀 비싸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월마트 온라인으로 간다 그러면 온라인 물류비가 전체 매출의 십오 퍼센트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온라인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얼마전, 월마트도 마찬가지고 내가 한 미국은 객단가 크니까 이십만 원을 사면은 삼만 원 이상이 물류비예요. 그런데 그 삼만 원 들어가는 물류비 중에서 뭐 라스트 마일 비용 그게 오십 퍼센트 넘어가니까 그 비용 자체를 캐시백으로 돌려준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뼈를 깎, 깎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고객들이 어, 이 정도면은 아마존 프레시보다 싸다.
네.
어디보다 싸다. 내가 직접 찾으러 간다. 그렇게 퇴근길에 월마트 매장으로 찾으러 와서 그 고객이 다시 매장으로 들어와서 음. 쇼핑을 하면서 바로 밑개 상품을 통해서 객단가가 커졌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월마트의 전자상거래 매출이 확 올라갔었거든요.
네. 그렇죠.
전체 구성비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됐었는데 그 시점부터 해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인사이트를 찾을 거는 오프라인 업체들이 아무리 본인들이 뭐 좋은 상품이고 서비스 마케팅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진짜 진정성을 가지려면은 음.
음.
그만큼 내가 소, 손해를 보더라도 그만큼 고객들한테 혜택을 준다.
네.
그리고 여기서 손해보는 거는 내가 다른 쪽에서 그만큼 충, 충당하겠다.
그렇죠. 네.
이런 마인드가 없다 그러면은 오프라인 기업들이 단순하게 찾으러 오시면은 뭐 서비스 잘해드릴게 이게 아니라는 거죠. 고객들이 바라는 거는 직접 경제적으로 나한테 혜택을 달라. 이게 굉장히 큰 인사이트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오프라인 업체 중에서 온라인 하는 데들이 있다면은 찾아오는 고객들한테는 정말 좋은 서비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중요하죠. 네. 저도 이제 방송에서도 그렇고 이제 여기저기 여의도 가서 좀 제가 기조강연을 구월, 시월, 십일월 계속 좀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음. 핵심은 뭐냐면은 고객이 물건을 사주고 찾아줘야 기업은 성장한다거든요. 성공한다거든요. 그럼 결국 뭐냐면은 월마트도 오프라인 매장에 찾아오는 게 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방송 중에서 다음에 쿠팡 얘기할 때도 하겠지만 사실 이커머스는 비즈니스를 하면 할수록 돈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 아닙니까? 음. 그만큼 네트워크를 깔고 비용을, 인력을 투입하면 고비용 구조. 그래서 아마존도 그렇게 코로나 때 잘하다가 물류비의 압박 상승에 이제 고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물류를 네트워크를 다변화시키다가 최적화시키면서 시행착오를 했듯이, 요건 이제 다음 시간에 쿠팡 얘기에서 좀 하겠지만은 이커머스가 잘하면 돈이 된다가 아니라 이커머스는 막대한 투자 비용을 들어가서 유지하는 게 첫 번째고, 유지한 비용에서 규모가 올라오면서 서비스에서 반복 구매가 돼야지 이익 구조가 나오는 게 이커머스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전 세계 일 위 기업 월마트, 아마존, 불과 이제 삼 년 전에는 두 회사의 저희 매출 규모가요, 천억 달러로 지금 좁혀들었거든요. 근데 천억 달러 육백억 하다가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억 달러의 차이예요. 그러면 대충 보니까 한 천사백억에서 한 오십육조 원 정도, 음. 그 정도 매출 차이인데, 요게 이제 일 달러가 천사백삼십 원 계산하더라도 구백조 원이 넘어가거든요. 음. 그러면은 일 년, 이 년 안에 아마존이 월마트를 역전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거를 이제 관심 포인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음. 월마트도 이제 안정적으로 계속 성장을 하면서 고 매출 수익 안정하면서 주가도 상승에 올렸지만은 전 세계 지금 에이아이가 대세되듯이 이커머스 시장도 cross-border 시대 규모가 엄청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아마존이 일 년, 이 년 안에 월마트의 시가총액은 뭐 이제 세 배 이상 커졌지만은 매출 규모도 역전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어, 예, 뭐 올해 기점으로 해서 아마 거의 턱밑까지 갈 것 같고, 예, 내년도 아마 기대될 것 같아요.
네. 아유, 네.
그래서 특히 <clears throat> 맞습니다.
그렇죠. 이천이십육 년 매출에.
정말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북미 시장에서도 매출 신장률은 소매 시장이 영 점 사 퍼센트인데 온라인에서 올라가는 게 팔 퍼센트, 역시 뭐 그 정도까지 간다 그러면은 이 속도라 그러면은 내년도쯤이면은 전 세계 매출 일 위가 이제 월마트가 아니라 아마존이 된다.
네.
근데 참고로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여기서 말하는 전체 일 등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유통시장에서 일 등이 아니에요.
네.
월마트가 유통시장에서 일 등 기업이라는 얘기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기업, 수천만 개에 달하는 모든 기업을 통틀어서 업종을 막론하고 일 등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거기에는 애플도 있고 구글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모든 기업들이 다 있겠죠.
네.
제조업체, 뭐 유통업체, 물류업체 다 있는데 그 모든 기업을 첨단 아이티 업체까지 합쳐가지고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기업이 최근 이십 년 동안 월마트였었어요.
그렇죠.
매출이 한 팔백조, 구백조를 찍으면서 지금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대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월마트의 일 년 매출이 구백조라는 얘기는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인 이 한국의 일 년 예산을 까마득히 넘어가는 그 정도거든요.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전 세계 오천 개의 매장에 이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직원들이 거의 하나의 제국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가 또 영업이익도 사실 만만치는 않아요. 영업이익도 수십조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월마트에 대해 가지고 뭐 부정적으로 오프라인이기 때문에 무너진다, 그런 거는 아직도 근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특히 전자상거래 시장에도 많이 진출하면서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이제 미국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이 등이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네.
아마존이 일 등이고 월마트가 이 등이고 삼 등이 이베이인데 뭐 이베이하고 월마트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요. 뭐 월마트가 칠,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이베이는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바로 월마트와 아마존이 전자상거래 시장에서도 각축을 벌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월마트가 네, 온오프라인 기준으로 잘 나가고 있는 모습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맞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 이제 월마트하고 아마존이 글로벌에 이제 많은 국가에 진출돼 있지만은 미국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매출 규모에서 차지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거래 기준으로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 기준으로.
네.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의 인구도 삼억 사천만 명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고 미국의 마켓플레이스 시장은 아직까지도 큰 시장이다. 이렇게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참고로 상반기 기준으로 잠깐 보면은 상반기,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는 월마트가 사백육십팔 조로 여전히 일 등이고 아마존이 한 사백십칠 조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올해까지는 얼마, 올해는 월마트가 구백 조를 찍고 그다음에 아마존은 한 팔백 조대 후반까지 가면서 각축을 좀 벌일 것 같고요.
네. 네.
다만 영업이익으로 본다면은 상반기에 월마트가 십구 조, 아마존이 이십팔 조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거의 뭐 아마존이 압도적으로 지금 앞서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돈 못 버는 아마존이 아니라 지금은 뭐 아마존의 영업이익률이 거의 뭐 한 오 퍼센트대 이상 찍고 있으니까 뭐 칠, 팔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음. 네.
여전히 투자도 아마존이 한 거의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현금 흐름으로 본다면은 아마존은 지금 당장 투자 안 하고 투자를 갖다 끊어버린다고 그러면은 지금도 영업이익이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는 엄청난 그런 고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네.
일 년 매출 뭐 팔백 조 이상의 영업이익 오십 조 이상 나오는 그런 고-, 거대한 안정적인 공룡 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현 상태보다 앞으로 성장할 수 있냐, 그 다음에 계속 가능성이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한 국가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글로벌로 다수의 기업, 다수의 국가들이 진출하면서 그만큼 글로벌의 어떤 소비자, 팬을 많이 확보하는 게 너무 중요하겠죠. 자, 그런 시장이 앞으로 우리나라 기업도 좀 필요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면서 일단 이제 미국의 삼 대 기업들 월마트, 아마존, 코스트코 상황을 한번 좀 비교 분석해 봤습니다.
그렇죠. 예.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과 같이 쿠팡에 대한 모든 예, 내용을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쿠팡 얘기를 할 때 오늘 아마존 얘기에서 미처 못 드렸던 아마존의 매출 구성비와 영업이익 구성비를 좀 얘기 드리면서 아마존은 도대체 어떤 부문에서 돈을 벌고 있는가, 그게 왜 쿠팡과 다르고 왜 우리가 쿠팡한테 어떤 한계점을 느낄 수밖에 없는지 그런 얘기도 좀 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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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요. 진짜 아마존을 벤치마킹하면서 했던 쿠팡이기 때문에 아마존 쿠팡 좋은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응원과 격려 감사드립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